회사를 다니면서 이 유튜브 채널을 병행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취업 비자를 연장하려고 하자 그게 거절이 된 겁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급하게 귀국을 하게 됐어요. 제가 한국에 귀국을 2019년 11월에 했는데 귀국하고 한두 달이 지나니까 코로나가 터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때 굉장히 취업난도 심해지면서 이제 나는 뭘 먹고 살아야지 하는 고민을 하게 된 거죠. 그런데 그때 저는 한편으로는 걱정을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뭔가 믿고 있는 구석이 있었어요. 그게 제가 말씀드린 이 유튜브 채널 드로우 앤드류인데요. 참 신기하게 그동안 제가 SNS 마케팅 그리고 퍼스널 브랜딩, 자기개발과 관련된 컨텐츠를 만들어 올렸기 때문에 제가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여러 사람들이 저에게 컨택을 해서 같이 일을 해보자는 연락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의 이 컨텐츠들이 여러 가지 기회들을 만들어 줬는데요. 첫 번째로 SNS 마케팅 컨텐츠를 주로 올렸기 때문에 기업 컨설팅이나 사내 강연 요청이 들어오게 됩니다. 저도 굉장히 신기했어요. 어떻게 내가 유튜브에 영상 하나 올렸는데 그 영상들이 나에게 이런 기회를 가져다 줄까. 근데 거기서 그친 게 아니라 퍼스널 브랜딩을 주제로 영상들을 만들다 보니까 그거를 통해서 강연을 하게 되고 사람들을 코칭을 하게 되고 온라인 클래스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겁니다. 그리고 또 자기개발 컨텐츠를 만드니까 자기개발과 관련된 이제 branded 컨텐츠, 특히 저는 책을 소개하는 영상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었거든요. 출판사로부터 이제 광고비를 받고 그런 수익 수단을 만들 수 있게 된 거죠. 왼쪽부터 보시면 이제 온라인 클래스를 만든 거, 그리고 컨설팅 서비스, 그리고 제가 쓴 전자책, 그리고 강연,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서 한국에 돌아와서 취업은 못했지만 회사를 통해서가 아니라 저 혼자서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수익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됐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슈화가 되면서 여러 방송 출연도 하게 되고 인터뷰 촬영도 하게 됐죠. 그렇게 해서 2019년에는 저는 월급 하나로 이제 먹고 살던 사람이었는데 1년이 지나자 제가 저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수익수단이 이렇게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위에서부터 살펴보면 유튜브를 시작했기 때문에 유튜브 조회수로 벌 수 있는 애드센스 수익이 있었고요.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서 광고를 받아서 branded 컨텐츠를 만드는 수익도 생겼고요. 그리고 그동안 해왔던 인스타그램 광고를 받아서 인스타그램 사진을 올려주고 돈을 받는 광고, 그리고 온라인 클래스도 만들었고요. PDF 전자책 수익도 생겼고 1대1 컨설팅, 그리고 강연 및 방송 출연, 그리고 사내 강연, 기업 컨설팅, 파트너스, 그리고 여러 가지 구독 서비스 플랫폼에 저의 컨텐츠를 올려서 그거를 통해 또 구독료를 받는 이런 수익 수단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짧은 시간에 일어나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 유튜브 영상 중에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던 영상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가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제가 퇴사 후 6개월 만에 월 1,000만 원을 벌기까지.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이 제 채널에서 가장 많은 조회수를 받은 건데 지금 거의 90만 조회수가 나왔거든요. 그게 이제 혼자서 6개월 동안 1억을 벌고 배운 것들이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퇴사를 하고 굉장히 빠르게 저 혼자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된 거죠. 이 과정에서 제가 깨달은 것은 이겁니다. 소셜미디어에 내가 어떤 콘텐츠를 올리냐에 따라서 나에게 돌아오는 기회가 달라진다는 것이었죠.